이번엔 여수까지 직접 다녀왔습니다. 구독자님께서 매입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저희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비슷한 기판을 갖고 계시다며 매입 가능 여부를 문의하셨습니다. 간단한 유선 상담 후 곧 바로 출발했습니다. 이번 기판들은 의료기기에서 분리된 폐 피씨비들로 일반 소비자용 기기와는 다른 고품위 폐 pcb 기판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특히 이런 특정 기판들에는 구형 골드 씨피유, 팔라듐, 세라믹 기반 칩 등 고급 부품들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을 종종 받습니다.
이렇게 소량인데 매입이 가능한가요?
사업자가 아닌데도 매입 신청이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저희 주 한국도시광산은 재활용폐자원 의제매입 제도를 적용받는 법인 사업자입니다. 재활용폐자원 의제매입이란 폐기물 재생처리업 또는 재생재료 수집, 판매업을 영위하는 사업자는 조세특례 제한법 제백팔 조에서 규정하는 재활용폐자원에 대한 부가가치세 매입세액 공제특례를 받을 수 있다. 이는 부가가치세법이 규정하는 농축수산 등 의제 매입세액 공제와 유사한 제도이다. 즉, 물건만 있다면 어디든 누구든 매입 가능합니다. 정확한 진단, 적정한 단가, 그리고 확실한 절차. 이것이 저희가 전국 어디든 어떤 물량이든 직접 달려가는 이유입니다. 혹시 폐기할 장비, 버릴 기판이 있으신가요? 그 안에 자원이 있을지 모릅니다. 언제 어디서든 소량이든 대량이든 주 한국도시광산은 가능성을 보고 움직입니다. 문의만 주세요. 그 다음은 저희가 갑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